감염된 사람은 고열, 기침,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인류의 숙적, 감기와 독감에 대해 총정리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추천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편강한의원과 함께라면 원인치료, 근본치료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폐를 백자처럼 깨끗하게 만들어드리는 편강한의원 부산점 원장 양수홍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만성기침의 원인부터 예방 및 치료법, 음식과 약차요법까지 두루두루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인류의 숙적, 감기와 독감에 대해 총정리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추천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장님은 일 년에 감기 몇 번 정도 걸리세요?
저는 감기에 자주 걸리지 않는 편인데 한번 걸리면 심하게 앓는 편입니다. 다행히 최근 이, 삼 년 동안에는 감기에 걸리지 않았고, 그러고 보니 코로나도 한 번도 안 걸렸네요.
주변에 안 떨어지는 지긋지긋한 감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왜 이렇게 오래 갈까요?
기침, 발열, 콧물, 인후통 등의 감기 증상은 보통 일주일 정도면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감기가 일주일 이상 가는 경우는 감기의 후유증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으며 재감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감기가 오래가는 것은 평소에 폐 기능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전신의 회복 탄력성이 떨어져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독한 감기가 독감이 맞나요? 감기와 독감은 어떻게 다른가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독감은 상부 호흡기계인 코, 인후부뿐만 아니라 하부 호흡기계인 폐에도 비교적 쉽게 침범하여 갑작스러운 고열, 두통, 근육통, 전신 쇠약감과 같은 신체 증상을 일으킵니다. 독감은 일반 감기와는 원인 바이러스와 병의 경과가 다르기 때문에 감기와는 구별하고 있습니다. 일반 감기보다는 대체로 독한 편입니다. 독하다는 것은 증상이 독하다는 의미도 있고 감염력이 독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감염력이 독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강한 사람도 독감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폐가 평소에 건강했던 사람은 독감 증상이 비교적 가볍고 쉽게 나으며 후유증이 남지 않습니다.
감기를 만병의 근원이라 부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신의 몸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를 바로잡을 수 있는 힘을 정기라고 하는데, 감기 같은 감염병에 자주 감염된다는 것은 정기가 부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감기에 자주 걸리고 잘 안 낫는 사람은 다른 질병에 대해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고 또 낫는 과정을 보면 그 사람의 정기가 강한지 약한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은 다른 질병도 잘 걸릴 수 있으며, 그러므로 감기를 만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또한 감기가 길어져 열흘을 넘기면 감기의 뿌리가 내려 본격적인 질병의 단계인 비염이 시작되고, 비염의 단계가 한참 지속되다 보면 비염의 꼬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첫 번째 꼬리가 축농증, 두 번째 꼬리가 중이염, 세 번째 꼬리가 결막염입니다. 코는 눈과 귀, 부비동과 연결되어 있어 염증이 여기저기로 옮겨 다니기도 하는데, 코의 염증이 귀로 가면 중이염, 눈으로 가면 결막염, 깊은 코로 가면 축농증이 되는 것입니다. 비염을 오랜 세월 앓다가 열감기가 찾아오면 이제 쌕쌕 소리 따라 붙어 천식으로 넘어간 뒤 제때 치료하지 못하면 인체의 전반적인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악명 높은 저승사자 씨오피디와 폐섬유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으므로 방치하지 말고 치료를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왜 추워지면 독감이 유행할까요? 감기처럼 독감도 사시사철 걸릴 수 있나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비교적 춥고 건조한 기후에 잘 견디는 편입니다. 우리나라는 겨울이 되면 기온이 내려가면서 건조해지므로 독감이 더 유행하는 편입니다. 독감은 보통 계절적인 유행이 있는 편이며 간혹 새로운 독감 바이러스가 출현하면 계절에 상관없이 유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 매년 독감에 걸리고 이 중 이십에서 육십만 명이 사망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어떤 분들이 독감에 취약한가요?
평소에 건강 상태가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몸을 정상적인 상태로 유지 관리하는 힘을 정기라고 하는데, 정기가 충분한 사람은 독감에 걸리더라도 비교적 가볍게 지나가고 후유증도 남지 않습니다. 반면에 평소에 정기가 부족하여 이런저런 고질병을 달고 사는 분들이나 노화 등으로 정기가 쇠약해진 분들은 독감에 취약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질병은 꼭 폐질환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며 다른 장부의 질병이라도 스스로 회복하지 못하고 오래 끄는 것을 모두 의미합니다.
심하면 사망에 이르는 치명적인 독감, 지병을 악화시키는 방아쇠 역할을 할 수도 있나요? 어떤 합병증을 조심해야 할까요?
독감의 가장 흔한 합병증은 폐렴입니다. 그 외에도 고열이나 구토로 인한 급격한 체액 손실을 일으켜 당뇨나 만성 신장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독감은 근육의 염증을 잘 일으키는데 심장 근육이나 심낭의 염증을 일으키면 위독할 수도 있습니다. 뇌염 같은 신경계 합병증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기와 독감, 증상이 비슷해 혼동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스스로 감기인지 독감인지 구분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나 체크리스트가 있을까요?
보통 감기는 미열, 기침 등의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는 반면 독감은 기침으로 시작하여 오한을 동반한 갑작스러운 고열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인데요. 독감은 보통 유행하는 시기가 있고 독감마다 특징적인 증상들이 있으므로 주변 상황을 잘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독감이 유행하면 주변 사람과의 접촉을 피하고 개인 위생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같은 듯 다른 증상, 감기와 구별되는 독감의 체크리스트를 준비하였으니 치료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동물들도 독감 때문에 감염, 폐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람에게도 옮길 수 있나요?
사람과 동물을 동시에 감염시킬 수 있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존재합니다. 보통 조류 독감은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감염된 가금류 또는 그 배설물로 오염된 물체와 직접적으로 접촉했을 때 감염되는데요. 감염된 사람은 고열, 기침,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조류독감 감염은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우선 감염된 조류와 밀접한 접촉을 하지 말아야 하고, 바이러스 자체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칠십오 도씨 이상에서 오 분만 가열해도 사멸하기 때문에 닭, 오리, 달걀 등을 먹을 때에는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약 먹으면 칠 일, 안 먹으면 일주일 간다는 말이 있는데요. 병원 안 가고 버텨도 자연치유가 되나요?
감기 바이러스는 여러 세대에 걸쳐 비교적 오랜 기간 겪어본 것이므로 인체가 잘 대응하고 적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비교적 경험 기간이 짧기 때문에 인체가 보다 격렬하게 반응하게 되고 증상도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리 폐 건강을 챙겨주는 것이 독감을 가볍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흔히 감기에는 예방약도 특효약도 없다고 하는데 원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보통 아프지 않는 것을 건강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다 보면 아플 수도 있는데 이를 잘 극복하는 것이 건강한 것입니다. 독감은 감기에 비해 감염력이 강하고 증상이 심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감염된다 하더라도 평소 폐가 건강하신 분은 가볍게 넘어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독감에 대한 면역력이 오히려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폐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이 독감의 예방약이자 특효약이 되겠습니다.
독감 주사를 맞은 뒤 감기 걸리고 열나고 더 아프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왜 그럴까요?
독감 백신은 약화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주입하여 미리 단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폐가 약하신 분들은 이런 약한 독감 백신조차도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폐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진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견딜 수가 있습니다.
매년 맞으라고 권하는 독감 예방접종, 실제로 예방 효과가 있나요?
매년 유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독감에 대해 백신 접종을 실시하고 있지만 만약 예상하지 못했던 독감이 유행한다면 백신이 별 효과를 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백신을 맞았을 때 면역력이 올라오는 시기가 있는데 시기가 맞지 않아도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신을 맞는 것이 개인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인구 집단 전체로 봤을 때에는 필요하다고 생각되지만 최고의 백신은 역시 내 몸속 최고의 의사, 면역력 강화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독감 백신 접종 전 계란 알레르기가 있는지 물어보나요? 특별히 백신을 더 조심해야 할 분이 따로 있나요?
독감 백신을 만드는 제조 과정에서 계란 단백질이 이용되기 때문에 계란 알레르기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계란 알레르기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독감 백신에도 알레르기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대체로 면역 기능이 예민하여 발생하는 알레르기 질환이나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보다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편강한의원에서는 감기나 독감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나요?
네, 가장 근본적인 치료법은 스스로의 면역력으로 질병을 극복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입니다. 면역력의 핵심인 폐는 원래 촉촉하고 시원한 것이 정상인데 흡연, 미세먼지, 유해가스, 스트레스 등으로 건조하게 되면 노폐물이 잘 제거되지 않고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경우 감기나 독감에 걸리면 증상이 심하고 오래 낫지 않으며 후유증이 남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폐 청소 한약으로 폐를 시원하고 촉촉하게 유지하여 감기나 독감을 스스로의 강화된 면역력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청폐요법이야말로 독감을 잘 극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청폐의 구체적인 뜻이 무엇인가요?
먼저 청은 물수와 푸를 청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푸르다는 것은 막 발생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청폐의 청은 막 솟아난 맑고 깨끗하고 시원한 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청폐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 폐의 진액을 보충하여 폐를 촉촉하게 만들고, 둘째, 그 진액으로 묵은 때를 청소하여 폐를 깨끗하게 만들고, 셋째, 그 결과 염증이 제거되면서 폐가 시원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폐는 원래 촉촉하고 시원한 것이 본래 모습인데 흡연, 미세먼지, 각종 오염물질, 스트레스 등의 원인으로 인하여 메마르고 열이 생기면 각종 만성 폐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병든 폐를 다시 촉촉하고 시원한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리는 것이 바로 청폐요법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때 삼계탕 등 보양식 챙겨 먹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도움이 되나요?
음식을 소화시키는 데에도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일단 독감에 걸려서 증상이 심할 때에는 최대한 소화기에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독감의 급성기에는 식욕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식욕이 살아날 때, 그때가 몸이 회복되는 시기이니 보양식은 그때 드시면 되겠습니다.
호흡기 증상이 심할 때 도움이 되는 운동법이 있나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막기 위해 과도한 운동은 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심한 증상이 지나가고 입맛이 살아난 이후 영양분을 충분히 보충하고 나서야 운동이 가능합니다.
평소 감기나 독감을 예방하는 생활수칙 다섯 가지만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비말 감염 전파가 되지 않도록 유행철 사람 많은 곳에 가지 않기, 마스크 착용하기, 기침 예절 준수, 밀폐된 실내 공기 자주 환기하기, 외출 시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관리에 신경 씁니다. 둘째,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잘 풀어주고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셋째, 소화에 부담이 적은 담백한 음식을 먹고 기관지 점막 건조 시 바이러스가 쉽게 증식할 수 있으니 충분한 수분 및 영양 섭취를 합니다. 넷째, 규칙적인 생활도 필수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꾸준한 유산소 운동으로 평소 면역력을 튼튼하게 관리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한파의 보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카프나 마스크, 모자, 방한복 등으로 평소 체온 유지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지독한 감기와 독감으로 고통받는 분이 있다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치료해 나가면 좋을까요?
언젠가는 지나간다는 마음으로 이겨내시고 다음에는 온 듯 만 듯 지나갈 수 있도록 평소에 면역력의 요체인 폐 건강에 신경 써야겠다는 다짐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핵심 정리 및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겨울철 불청객, 감기와 독감의 개념부터 예방 및 치료법까지 상세히 알아보았는데요. 한의학의 원전인 황제내경에서는 폐자 상부지관, 치절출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폐는 군주를 보좌하는 재상의 역할을 하며 막힘없이 소통되게 하고 선을 넘지 않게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옛날에 재상은 군주와 백성 또는 군주와 문무백관의 중재자로서 서로 막힘없이 소통되게 하고 법이 잘 지켜지도록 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특히 제멋대로 하려는 군주를 달래고 걸핏하면 화를 내는 장군을 진정시키는 것이 주요 임무였는데요. 인체에서 심장은 군주, 간은 장군의 역할을 하는데 이 두 장기는 모두 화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장의 화기와 간의 화기가 적절히 잘 조절되면 인체의 대사활동이 원활하게 돌아가지만 그 화기가 잘 조절되지 않고 쌓인다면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이 되고, 만성염증은 현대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암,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당뇨, 간 질환 등의 발생에 오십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폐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여 간과 심장의 열이 체내에 쌓이면 이 열이 다시 폐를 손상시키는 악순환이 계속되게 됩니다. 폐는 군주와 장군의 화기를 안정시키는 재상의 역할을 하는 으뜸 장부입니다. 따라서 반복되는 폐호흡기 질환으로 고통스러우시다면 편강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오장육부의 으뜸, 폐에 쌓인 적열을 꺼주고 물을 대주어 폐를 윤택하게 하는 청폐치료에 힘쓰신다면 깨끗한 폐는 인체의 최전방 방어선인 편도 튼튼으로 이어지고 전신의 임프들이 강화되어 감기는 물론 중증 폐 질환까지 확실히 예방 및 치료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원장님, 끝없는 만성기침과 감기, 독감 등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께 마무리 인사 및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바라는 건강 백세로 가는 길은 무언가를 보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백세로 가는 길은 끊임없이 몸을 정리정돈하여 불필요한 것을 내보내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내보내야 할 노폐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열입니다. 청폐요법은 폐 기능을 개선하여 체내의 불필요한 열을 원활하게 배출시킴으로써 몸을 시원하고 깨끗하게 유지하여 건강한 백세에 이르게 하는 방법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잦은 폐호흡기 질환에 시달리신다면 청폐요법을 실천하여 폐를 촉촉하고 서늘하게 유지함으로써 심장과 간에서 발생하는 열이 체외로 원활하게 배출될 수 있도록 도우십시오. 청폐요법은 몸이 과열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만성염증을 가라앉히고 체액이 탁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결국 청폐요법으로서 고질적인 폐호흡기 질환은 물론 한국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암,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간질환, 당뇨 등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편강한의원과 함께라면 고질병의 원인 치료, 근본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꼭 내원하셔서 건강 백세로 가는 진정한 활인우술의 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편강한의원 부산점 원장 양수홍이었습니다. 호흡기 건강에 비치는 치유의 빛, 오늘도 편강한의원과 함께 호흡기 건강 맑음!